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10월 13일 월요일 오전 10시 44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지수도 하락 출발했다가 많이 회복이 되었고요. 코스닥 시장은 장중에 지금 전일 대비 상승 플러스까지 나옵니다. 아시아 증시는 이후 대만이 2.2%, 홍콩도 약 2% 가까이 빠지고요. 일본은 오늘 휴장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유독 강한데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토요일 날 방송에서 주말 미증시 하락 요인 같은 거 이렇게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어젯밤에 이제 시장 전망을 말씀드리면서 주된 요지는 이거였죠. 네, 일단 모두가 아는 그대로 미중 대립이 격화되고 이러면 시장이 안 좋죠. 안 좋은데 미국도 중국을 함부로 못하고요. 물론 중국 역시 미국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보셨다시피 오늘 아침 우리 개장 전에 트럼프가 트루스 소셜입니까? 거기에 딱 꼬리 내린 유화적인 글을 올립니다. 이 양반이, 이 양반이라 못하겠네요. 이 인간이, 이 휴먼이 늘 이래요. 예, 과거 북한하고 정상회담 할 때 싱가포르 회담 가서 중간에 파토 한번 낸 거 기억나시죠? 예, 그래서 제가 그날 새벽에 바로 글을 올려가지고 이 사람이 판을 키우려고 한다. 하여튼 트럼프가 이미 자서전처럼 쓴 책이 있죠. 거기도 나와요. 그래서 제가 전에 했던 이야기 그대로인데 자기가 갑의 위치에 있을 때 항상 세게 던집니다. 도장에 무리다 싶을 정도로 세게 던져놓고 그러고부터 살살살살 이렇게 조절을 해나가요. 지 나름으로는 거래 기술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트럼프에 대해서는 굳이 존칭을 쓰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우리한테도 지금 엄청난 압박을 주고 있고 이쁠 거 하나도 없는데 말로 존칭을 쓰고 이러겠습니까? 일단 시장의 현재 상황을 잠깐 보시면 수급이나 이런 걸로는 안 좋아요. 지수는 좀 올라오는데 이러면 이제 약간 상식이 흔들립니다. 외국인 현물이 여러분 6,296억을 팔고요. 기관이 아침에 현물순 매수로 갔다가 지금 매도로 가 있습니다. 2천억 팝니다. 전기전자 대량으로 팔아요. 외인 선물이 지금 5,290계약 파는데 이 금액으로 환산하면 6,586억입니다. 이거 합치면 1조 2,919억을 판단 말입니다. 지금.
예? 기관하고 합치면 거의 1조 5천억을 팔잖아요. 근데 지수가 지금 올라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코스닥은 외인기관 둘 다 매수이다가 지금은 기관이 411억 매수를 하고 외국인은 매도로 갔습니다. 옵션도 외인은 콜 팔고 풋 사요. 기관이 뭐 콜 사고 하는데 이거는 금액이 얼마 안 되니까 선물이 지금 금액상으로 그죠? 6,500억 이 물 기관하고 지금 서로 주고받거니 똑같고요. 개인이 희한하게 일방적으로 쏠리지를 않네요. 아무튼 수급만 보아서는 지수가 하락을 해야 맞는데 지수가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은 이제 뭐 또 기사 보셨겠습니다만 아침에 제가 일찍 일찍 올려드렸는데 새벽이 아니죠. 아침 6시 29분부터 올렸습니다. 허풍과 과장된 급죽 이후에 강도를 낮추면서 협상 기술을 쓰는 방식을 반복하고 있다. 제가 글을 올렸습니다. 왜 그랬냐면 아침에 트루스 소셜에 이렇게 올립니다. Don't worry 뭐 about China 그러면서 중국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 모든 것이 all be fine 그러면서 모든 게 잘 될 겁니다. 그러면서 리스펙하는 매우 존경받는 시주석 단지 나쁜 순간을 겪었다. 이게 저기 뭡니까? 유체이탈 화법이라 그러죠. 지가 그래 놓고, 예. 그는 자신의 나라의 대공황, 이 저 recession이 아니라 대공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지를 원하지 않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은 중국을 돕고 싶어 하지 해치고 싶지 않습니다. 뭐 병 주고 약 주고도 안 하고 정신 나간 인간입니다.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할게요. 제 이야기가 마음에 안 드시는 분은 여기서 끊고 나가시면 됩니다. 트럼프를 오냐오냐 해줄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우리한테도 현물 3,500달러 그러고, 예? 그거는 그냥 달랍니다. 투자하라는 이야기지만, 그러면서도 뭐 관세 때리고 뭐 거의 다 때리고 이러잖아요. 그런다고 관세 제로 해줍니까? 안 하잖아요. 저희 이야기 나오고 지금 보면 비트코인들 올라갑니다. 이 비트코인 이거 일봉인데요. 비트코인 일봉을 보시면 공교롭게도 이건 이제 원화 베이스입니다. 공교롭게도 이게 일봉의 기준선 지지를 했더라고요. 희한하죠. 급락하면서. 이건 원화 베이스입니다. 여기도 기준선 지지였고요. 근데 이게 30분봉입니다. 30분봉으로는 이제 제가 어저께 방송할 때는 급락해 놓고 이제 바닥 다지기 하고 있다 그러죠. 여기서 밴스가 한마디 해요. 예, 밴스가 한마디 하면서 안정이 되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새벽에 트럼프가 이야기하면서 올라오는데 이건 아침에 제가 캡처했던 겁니다. 이거는 달러 베이스고요. 예, 비트코인 가격 30분 봉입니다. 그리고 나스닥 선물 1.35 올라와 있는데 지금 얼마 올라와 있느냐 하면 1.88% 올라와 있습니다. 예, 나스닥 선물이 이렇게 쫙 회복이 되어 있죠. 이것도 이제 도움이 되고요.
그럼 요거 비트코인인데 지금 보시면 이거 30분봉인데 그새 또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 비트코인 이거 30분봉입니다. 요 일봉으로 가볼게요. 예, 일봉으로 가면 여기 저 긴선 지지한다 했죠. 제가 많이 올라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쭉 이제 좀 시간 지나니까 각 증권사에서도 이제 보고서들을 쓰던데, 결국 이야기는 이게 마음이 들더라고요. 급락이 아니라 신호가 아니라 소음이다. 노이즈다 이야기죠. 관세 자체는. 우리가 이제 눈치챘던 이야기죠. 제가 그랬잖아요. 지난번에 8월인가는 중국에 대해서 200%까지 관세 때리겠다 해놓고 또 싹 빼버립니다. 이 짓을 계속해요. 제가 어제 뭐 이것 때문에 하여튼 얘는 조금 없겠지만, 예, 그렇게 겁내실 필요는 없지 않겠는가 그 말씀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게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11월 10일이 미중 무역협상 시한이고요. 이제 이달 말에서부터 11월 초에 경주에서 이제 APEC 열리죠. 네, 금요일 날 주가가 급락할 때는 미국 트럼프가 나 APEC 안 갈래 그랬단 말입니다. 이 뭐 투정 부리는 애도 아니고, 그러다가 이제 다시 가겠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중국 정부의 희토류 수출 규제도 사실 지금 즉각 발효가 안 해요. 전부 이 시간들이 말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트럼프가 말한 그 100% 중국에 대한 대중국 관세도 11월 1일부터입니다. 이렇게 놨기 때문에 이게 뭡니까? 그 전에 예, 협상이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 협상에 대한 이야기들이 중간에 뭐 좀 틀어졌다 아니다 이러면서 그에 따라서 장은 이렇게 애를 먹겠죠. 그건 어쩔 수 없는 것이고요. 아무튼 누구도 파국으로 가는 건 원하지를 않는다. 그러지 않습니다. 이미 트럼프가 오늘 아침에 또 실토를 하잖아요. 예, 그 이야기 제가 아침에 적어드렸고요. 이건 아침에 올리는 시황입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장중 실시간으로 가보면 오늘 아침에 여러분 보시면 뭐 네이버는 우리가 지난 금요일에 사가지고 27만 대 묶고 나오고 이제 또 사자 그랬잖아요. 오늘 또 샀습니다. 예, 사가지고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뭐 그 이야기고. 그 다음에 이건 이제 8시 NXT 거래될 때인데 희토류 관련주하고 그 다음에 로봇들이 괜찮았습니다. 에브리봇 같은 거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하이젠, RN 뭐 이거 그리고 로보티즈도 이제 플러스 가다가 내려오고요. 오늘 이제 포스코 엠텍이 강하고 지금 2차전지가 되게 강합니다. 이건 이제 8시 분위기 나올 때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 선물이 오르고 있다는 거 제가 미리 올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수가, 자 보세요. 이제 8시 45분에 선물 지수 시작을 딱 하는데 어디 시작하느냐면 492.902 60 뭐 기준선에 여기 딱 딛고 시작합니다. 목요일, 이게 이제 금요일이죠. 그죠? 갭상승 많이 했잖아요. 목요일 종가전 저점도 490 이게 2점 얼마인가 1점 얼마인가 그래요. 요 부분에서 딱 지지를 하고 시작합니다. 60분. 그래서 지금 제가 바로 찍어 올렸잖아요. 예, 이렇게 올렸고요. 물론 그 뒤에 수급은 별로 안 좋지만 뭐 지수는 하여튼 계속 올라가는데, 그리고 이건 이제 출발 직후 모습입니다. 뭐 하이닉스부터 해가지고 이제 이 프로그램에도 나오고요. 외인들 보면 처음에는 외인이 선물 매수로 시작해가지고 현물이 매도로 가고 기관이 이제 매수를 하는데 이러다 기관도 매도로 갔죠. 그러나 지수는 올랐습니다. 이건 이제 초반 제가 분위기 이렇게 쭉 전해드립니다. 로봇들 강하고요. 희토리 뭐 이거야 뭐 전일부터 강한 거니까. 유니엠머티 오늘도 장중에 상한가 치고 이랬죠. 뭐 이런 거 분위기 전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영엠텍 보시면 예, 고점에서 17일목 기본수치 채워놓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상승 직전 사실 최저점은 여기 있는데 뭐 양봉 시작 여기로부터 따지면은 26 변화일 지나가면서 한 이틀 흔들다가 17 채워놓고 지금 뒤집어 올리죠. 근데 이게 결국 보시면 예, 일목이요 기준선 부분이고요. <clears throat> 선행스핀 2가 여기 있잖아요. 26일간의 고가저가 중심은 여기 있고요. 이 저점에서부터 여기까지 상승의 절반이 여기 있고요. 여기 3일간 지지했죠. 그러다 살짝 밀리는데 이 선행스팬 <clears throat> 2가 1735원입니다. 그러면 삼영엠텍 한번 가볼게요. 삼영엠텍에 예, 이날 저가가 얼마냐 하면 1760원이에요. 근데 지금 선행스팬 이게 1735원이거든요. 제가 무슨 이야기 하려고 하는지 이미 감 잡으셨죠? 이제 결과론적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상승의 절반은 여기 있고요. 이걸 지지를 했다고요. 그다음에 여기서도 지지할 때 보면 여기 구름 축선, 예, 선행스팬 2를 지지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50일간의 고가저가 중심은 이 파동이잖아요. 이 파동의 절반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삼영엠텍은 이건 제가 게시판에만 올리도록 문자는 안 보냈습니다. 아침부터 종목을 몇 개를 샀기 때문에 이런 거 이제 보셔가지고 손 빠른 분들은 매매를 하기도 하고 하는데, 여기 기준선이 공부용으로 보세요. 예, 기준선이 11,045원이고요. 장중저가가 11,080원, 11,050원, 예?
기준선이 11,045원인데 이 저가가 이래요. 이러다 그 다음에 밀리죠. 밀렸는데 1760원이고 이 선행스핀이가 1735원이잖아요. 여기서 지금 17 기본수치 채우고 상승이 왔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제 장 초반에 강하다가 지금 눌러죠. 지금 또 이것도 상승이 절반입니다. 예, 급등하고 나서 눌렀는데 이런 게 이제 재수 좋으면 한 발이 또 합니다. 예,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이제 아침에 제가 게시판에 올려드린 거고요. 올려놓은 거죠. 잠깐 설명하는 겁니다. 예, 올려놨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쭉 가다가 예, 삼영엠텍은 글로벌 증권업사 줄이는 러브콜 그러면서 요건 이제 오늘 뉴스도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아침에 올린 게 조선주들, 이게 어디 갔죠? 제가 이 장중에 가만히 안 있습니다. 이렇게 막 올려드립니다. 이상하다. 어디 갔죠? 좀 일찍 올려드렸나? 아, 예, 아침에 이겁니다. 이거. 아침에 보면 그 현대 마린엔진, 예, 증권사 보고서 보면, 예, 이렇게 나와 있고요. 목표주가 76,000에서 10만원으로 상향 조정하고요. 이 조선주에 대해서 긍정적 이야기 나와가, 아침 조선주가 뜨다가 중간에 매물이 좀 나오고 조선 기자재들이 좀 강합니다. 그리고 예, 로봇들이 클로봇이 이틀째 강하고요. 예, 이건 이제 주말장에도 제가 언급드리고 상가 갔었고요. 그리고 로보티즈도 밀렸다가 이거 내려면 또 사자 그랬습니다. 제가 주말에 이제 팔았지만, 근데 오늘 보면 밀렸다가 뭐 딱히 지선이 있고 그렇지는 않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강하면서 돌려놨고요. 그 다음에 2차 전지가 오늘, 예, 강합니다. 유니온머티 이건 이제 히트고요. 포스코 엠텍이 특히, 예, 좀 강하고, 포스코 퓨처엠이 강하고, 예, 요런 지금 2차 전지들이 좀 강하고요. 그 다음에 보면 엔터주들, 예, SAMG 엔터, 그 다음에 하이브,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엔터주들이 오늘 좀 강합니다. YG 엔터도 강하고요.
그 다음에 조선으로 가보면 조선 본주들이 아침에 붙다가 이제 조금 주춤했는데 HD 마린은 5.3%까지 떴다가 이 전환선 딛고 돌리를 하죠. 그죠? 지금 장중으로 또 이 긴선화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린이 마린 엔진이 있고 이제 마린 솔루션이 있죠. 마린 솔루션이 완전히 우상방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자재들 뭐 좀 돌아가고요. 카본이나 동성화인텍 이런 거 좀 돌아가고 있고요. 뭐 이런 것들 좀 움직이는데 장중지수로 다시 가보면 지금 올라가다가 지금 좀 주춤하는데 이 선물을 60분 봉으로 보면, 아니 30분으로 볼게요. 60분 긴선 지지가 돌아갔죠. 그죠? 30분으로 보면요, 긴선이 501.40에 있어요. 조금 전에 여기 걸렸다가 주춤하더니 또 땡기네요. 아, 대단합니다. 여기까지 와가지고 조금 주춤하다가 살짝 밀었는데 방송하는 사이 다시 또 올라오네요. 예, 아까 여기 다시 말씀드립니다만은 올라오다가 이 이제 하락의 절반 아닙니까? 아까 60분 긴선이 아침에 지선 역할을 했죠. 그럼 올라오다가 이제 이 긴선홈이 되게 걸리는데, 야, 그래도 올라가네요. 굉장하네요. 굉장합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 지수 보시면 지금 플러스 전환됐거든요. 전일 대비 한 0.2% 정도 올라 있는데 이 양봉으로 다 돌려버렸습니다. 종가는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코스피 지수도 보면 갭 하락했다가 이렇게 커다란 망치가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수 조정이 들어올 때 연속 다 음봉, 대음봉 연속, 갭 하락 연속 이런 거 안 나와야 좋습니다. 이래놓고 다시 빠진다 하더라도 계속 이렇게 대받아 쳐야 됩니다. 일목 횡보론 공부하시면 타케다 기법이나 좀 아실 수 있는데, 야, 아니, 우리 시장 대단합니다. 지금 아시아 증시가 안 좋거든요. 안 좋은데 한번 가보죠. 어쨌거나 제가 어제 시장 전망 해드리면서 니케이는 오늘 휴장입니다. 일본은. 예, 일본은 휴장이고요. 호주가 0.59 빠지고 뉴질랜드가 1.07 빠지고 상해가 1.29 빠지고요. 그 다음에 홍콩이 2.12 빠지고요. 네. 대만이 이제 조금 회복했네요. 1.97입니다. 아까 2% 이상 빠졌다가. 그러니까 주변국도 다 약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제 강해요.
강합니다. 지금 나스닥 선물이 올라 있는 걸로 봐서는 미국이 오늘 밤 이제 기술적 반등을 좀 하긴 할 것 같는데, 근데 중국 측의 추가적인 반응은 제가 아직 보지를 못했습니다. 반응이 나오겠죠, 뭐. 예, 그런 거에 따라서 좀 설왕설래 할 겁니다. 근데 지수는 올라오는데 한편으로 이제 조금 언짢은 부분은, 예, 외인현 선물 기관 전부 매도를 하고 있어서 이 부분이 좀 불만입니다. 네, 이게 뭐 개선이 좀 돼야지. 아무리 지금 지수가 올라간다 그러지만, 네, 이게 좀 불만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기전자 업종으로 가보면 외국인이 지금 4,674억을 팝니다. 기관이 228억 사는데, 예, 그동안 아시다시피 외국인들의 이 전기전자 코스피 사랑, 예, 이걸로 인해 가지고 이제 많이 올랐었고요. 그 다음에 종목별로 한번 보면 포스코 퓨처엠하고 대한전선 요런 거 사고요. 순매도 상위는 하이닉스 4,463억이나 무려 팝니다. 삼성전자 1,610억이나 팔고, 그래서 이렇게 3% 2% 빠졌는데 지수가 올라오니 좀 희한합니다. 근데 지수는 그냥 막 참고로만 보시고요. 혹시나 이제 중간중간 산사태 같은 거 터질까봐 이제 뭐 하는 것이고, 지수 매매를 하시면 지금 이 상태에서 지수가 올라간다고 막 계속 홀딩만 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장중 추세로는 지금 상승이 맞습니다. 올라오는데 일단 주요 저항선이 있고요. 수급이 안 좋으니까 당일 매매 정도 국한하십시오. 뭐 지금부터 뭐 다시 선물 매도를 쳐 나가라 이렇게 말씀까지는 안 드리더라도 그거는 뭐 중간에 확인하면 될 것이고요. 수급이 완전히 돌아오지 않는 이상은 조금 불편함을 안고 가는 거니까 지수는 그렇게 보시고, 아무튼 결과만 놓고 보면 상당히 좋습니다. 예, 대외 악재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받아칠 수 있다는 부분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되고 있고요. 나머지 이제 현물로 가면 뭐 하락 종목이 많긴 해도, 예, 종목별로 살아 돌아오는 것들이 있으니까, 제가 이제 추석 연휴 앞하고 현물을 현금을 많이 만들었다 그랬는데 오늘 조정 이용해 가지고 당연히 또 종목들을 샀고요. 이건 아직은 올해는 끌고 가지 않을 예정입니다. 예, 먹고 나오고 하다가 시장이 전반적으로, 예, 완전히 안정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사실 뭐 별다른 이야기는 할 건 없고요. 어제 사실 말씀을 다 드렸는데 현재로서는 그렇게 됩니다. 뭐냐? 트럼프 저 왼수, 예, 막 지 맘대로 합니다. 지 맘대로 그냥 막 내키는 대로 그냥 막 떠들어댑니다. 그러면 이게 언론이나 측근이나 이런 쪽에서 또 좀 견제를 해야 되는데, 그죠? 이게 없어요. 똑같은 놈들만 모여 있어 가지고. 예, 제가 뭐 저쪽에 대해서는 험한 표현을 씁니다. 이해 바랍니다.
아, 잠깐만, 이 이야기는 안 했네요. 밴스가 일요일 날 저녁에 폭스 뉴스하고 인터뷰하면서 중국과 합리적 협상을 할 의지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하여튼 뭐 저기 비트코인 같은 것들이 안정이 좀 됐고요. 그리고 오늘장 이제 그 미국은 시간의 선물이 시작됐잖아요. 우리 시간에 7시에. 예? 그러기 전에 이렇게 트럼프가 이를 올렸단 말입니다. Don't worry 하면서. 또 말을 이렇게 던져놓고 당장 뭐 두그러고 들어가지는 않겠죠. 그러니까 겁을 주고 살짝 당근을 제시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진핑 중국 측의 반응을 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과정에서 하여튼 노이즈, 예, 잡음으로 인해 가지고 시장은 또 수시로 좀 흔들릴 수는 있는데, 우리가 학습 효과, 제가 여기 제목에다 달아놨습니다만, 학습 효과, 예? 과거에 겪었던 경험들이 더 큰 공포를 주기도 하고요. 사람 이제 심리를 이용해서 조련하고 가스라이팅 할 때 그런 방법 쓰기도 하고요. 또 다른 면에서는 이미 겪어봤기 때문에 이거 이래놓고 파고가 안 가더라 그러면 예, 완화가 돼버리죠. 툭 던지면 겁을 내긴 하는데 혹시 또 이럽니다. 근데 역시나 지금 꼬리를 내리지 않습니까? 아무튼 뭐 둘이서 잘 해결해 나가겠죠. 뭐 우리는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으면 됩니다. 아무튼 저는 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뭐 잘, 예, 슬기롭게 대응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예, 마치겠습니다.